우리 모두 삼백십삼 장 함께 찬송합시다. 삼백십삼 장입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마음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구 장 말씀입니다. 우리 에스더 구 장입니다. 에스더 구 장 말씀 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 장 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달월 십, 어, 십삼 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십사 일에 쉬며 그날의 잔치를 베풀어 즐거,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십삼 일과 십사 일에 모였고 십오 일에 쉬며 이날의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십사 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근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 일과 십오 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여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리다 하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며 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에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유대인들이 진멸되기로 예정한, 예정된 날을 오히려 유대인에게는 구원의 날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날을 절기로 삼았어요. 그래서 이 날을 부림절이다라고 정하고 오늘날 현대 유대인들도 이 부림절을 지킵니다. 율법서에 기록된 절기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유대인의 중요한 삼 대 절기가 있죠. 그런데 율법서에 기록되지 않는 절기임에도 불구하고 절기를 지키는데 바로 이것이 오늘 이 에스더서에 기록된 부림절입니다. 어, 부림절은 부르, 오늘 말씀을 보면 부르에서 나와서 이십육 절을 보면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였다. 부르 뜻이 어, 제비를 뽑다 이런 뜻이죠. 사실 하만, 이 악의 세력을 대표한 하만이 유대인들을 멸하기 위해서 어, 부르 제비를 뽑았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만과 이 악의 세력들이 제비를 뽑은 그날, 유대인들이 이를 멸해줘야 될 그날을 오히려 유대인들에게 구원의 날, 승리의 날로 바꾸어 주신 거죠. 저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반전을 일으키시는, 일으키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반전의 하나님. 그래서 오늘 이 부림절은 반전의 하나님을 기념하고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기로 작정하고 절기로 지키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역전의 하나님, 반전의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악의 세력을 멸하시고 절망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 그래서 오늘 이십이 절을 보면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그러니까 슬픔이 변해서 기쁨이 되게 하고 애통이 변해서 길한 날이 되게 하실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기념하는 날이다. 오늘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뜻하지 않는 손길로 인해서 뜻하지 않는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위기가 될 때가 있죠, 우리의 삶 속에. 그런데 그 위기는 곧 은혜의 기회가 될 때가 정말로 많습니다. 우리는 언제까지 하나님을 믿어야 될까요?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끝까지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고 끝까지 우리를 그 놀라운 은혜 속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들의 편이죠. 믿는 자들을 끝까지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을 신뢰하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림절을 지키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서 저는 부림절을 지켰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를 슬픔 가운데서 우리를 기쁨을 허락해 주시고 애통 가운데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허락해 주시는, 그래서 우리를 구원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를 드리고 날마다 기쁨 가운데 나아가며 그 믿음의 승리를 노래할 수 있는 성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림절을 기념하여 드렸던 것처럼 반전의 하나님, 역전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슬픔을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오늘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살아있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